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제가 지난 5월 1일자 영상에서 리플 관련 코인이라고 자스미 코인 매수하라고 분명히 알려드렸는데요. 이 코인 정말로 리플이 투자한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보세요. 190%가 넘었습니다. 그리고도 밀리질 않네요. 제 영상 보면 이렇게 돈을 벌게 됩니다. 지금 리플과 자스미 코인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다른 채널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이야기를 잠시 후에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젯밤 코인 시장은 그야말로 온탕냉탕을 오가는 변동성이 극에 달한 장세를 연출했는데요. 밤 9시에 발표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긍정적이어서 급등했던 코인들이 새벽 시간대 파월 의장의 다소 매파적인 금리 전망에 상승폭을 대폭 반납했죠. 이제 FOMC라는 불확실성은 없어졌지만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들면서 시총 상위 종목은 약세지만 여러분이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알트코인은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시장이 내리면서 초저가로 내려간 코인들이 많아졌는데요. 그 코인들이 다 오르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제가 거래소별로 이렇게 매일 엄선해 놓고 업데이트해가면서 우리 구독자들에게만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간 종목들 미리 사놓으면 하루에 60에서 80%씩 폭등해서 단타하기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상승장 시작한 지금 사놔야 된다는 거 애들한테 물어봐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종목 리스트 꼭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모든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엊그제 리플이 한국과 일본에서 XRP 레저에 대한 투자 펀드를 출시한다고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죠. 그런데 이 발표가 나온 직후 일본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며칠 전에 빗썸에서 상장해서 생소하실지 모르겠는데 자스미 코인이라고 일본의 사물 인터넷 관련 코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온라인에서 리플이 일단 자스미와 파트너십을 맺을 가능성이 높고 리플의 일본 펀드가 이 자스미 코인에 투자한다는 소식이 급속도로 퍼지기 시작했네요. 내용도 상당히 구체적인데요. 리플이 2025년 여름까지 단계적으로 투자할 거라고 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리플이 한국과 일본의 블록체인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를 이제 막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스미의 사업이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에 집중돼 있어서 리플의 아시아 사업 확대를 위한 방향과도 일치합니다. 제가 지난 5월 초에 리플 관련 폭등할 코인으로 영상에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자, 사실 이 코인은 우리나라에 아직 상장 안 된 코인인데요. 아마 한 100% 이상 오르면 분명히 빗썸부터 상장할 겁니다. 그 전에 잡아놔야 부자 되는 거, 그게 바로 이 코인판의 법칙이겠죠. 자, 이 코인 지금부터 0.017달러 전후로 매집 들어가겠습니다.
최소 100% 넘기 전엔 팔 생각도 하지 마세요. 영상 소개 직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게 얼마나 올랐어요? 190% 올랐습니다. 이렇게 제 영상 보시면 그냥 돈을 쓸어 담게 됩니다. 여러분들 돈 벌려고 영상 보시는 거잖아요. 이런 좋은 코인 자주 알려드리니까 제 채널 반드시 구독해 놓으세요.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요즘 같은 어지러운 장세에 높은 수익 챙길 수 있는 AI 시스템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으로 지난 3월에 250%, 몇 프로? 250% 수익 챙겨드렸었는데요. 이걸 다시 매수할 아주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왜냐하면 승률이 들어가면 무조건 먹는 100%에다가 지금까지 성과가 947%거든요. 자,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AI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AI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제 유튜브 채널 관리자 페이지고요. 이게 바로 AI 추천 종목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영상들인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이거 전부 무료니까 어서 참여하셔서 수익 많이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 오락가락해서 너무 대응하기 어렵죠. 조금 내렸나 싶어서 사보면 또 내려서 팔고 나면 다시 올라갑니다. 참 어렵죠. 지금 알트코인은 일부만 빼곤 가격이 거의 오르지 못했습니다. 알트코인 가격이 내리다 못해서 알트코인 시즌 경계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 버렸죠. 비트코인은 ETF 덕분에 잔뜩 오른 상태입니다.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비트코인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도 요새 오르지 못하지만 비트코인 점유율은 오히려 오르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들이 더 내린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55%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걸로 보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AI와 밈입니다. 요즘 시장이 조정기여서 대부분 가격이 조금 내렸지만 AI 테마 코인의 핵심 3인방이 예정했던 코인 병합을 한 달 미루면서 AI 코인이 다시 시동 걸고 있고요. 지난 7일간 솔라나 체인에서 새로 나온 밈 코인만 무려 11만 5천 개가 넘습니다. 테마 코인들 무조건 다시 갑니다. 그런데 밈 코인이라고 다 오르나요? 아니죠. 아시다시피 가는 종목만 다시 가게 돼 있습니다. 자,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죠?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도 나왔고요. 일주일 만에 1000% 올라왔다가 눌림 주고 다시 올라갑니다. 다른 코인은 다 내려도 이 종목은 아무 상관없이 올라가요. 왜 그럴까요? 바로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었는데요. 그때마다 22,000%, 17,000% 매수 신호가 나오는 것을 보니까 이번에도 오르는 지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매수를 보니까 뭐예요? 삼각수렴입니다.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상단 추세선 돌파하면 얼마나 오를까요?
자, 기술적으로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이 상승분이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만큼이 8000% 더하면 최소 3만 프로 간다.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10,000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고른 종목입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고요. 올해만 벌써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이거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씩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만 아끼셔도 300만원 법니다. 이거 5만원 사면 얼마 되는 거예요? 1500. 10만원 사면 3천만원 됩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돈 10만원이 투자입니까? 장 봐도 10만원 넘고 어디 가서 놀러 가도 10만원 넘게 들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입니다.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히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죠. 요새 삼겹살 1인분이 2만원이에요. 그 절반밖에 안 되는 10,000원. 이거 아끼려다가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에 추천드렸다가 단 2주 만에 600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 이것도 밈코인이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용기 있는 분들만 수익 얻어가셨습니다. 여기다가요, 거래소별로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 코인원, 후오비, OKX, 고팍스, 바이비트까지 먼지같이 저렴한 종목들, 아주 저렴하게 내려온 종목들, 하지만 폭등할 녀석들, 아주 좋은 종목들 이렇게 리스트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오르기 전에 지금 바로 사야 효과를 볼 수 있죠. 이 모든 정보를 어떻게 무료로, 그냥 공짜로 막 퍼드릴 겁니다. 누구한테요? 우리 구독자한테만요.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한번 올려보고 싶은데 이게 소원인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그리고 이렇게 앉아있게 됩니다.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분들만 함께 할 겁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눈팅만 하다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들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8254-8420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